만약에 미래를 사고 팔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게 무슨 농담인가 싶으시죠? 근데 오늘날에는요, 미래에 일어날 사건 자체가 하나의 상품이 돼서 거래되는 시장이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예측하려는 이 거대한 시장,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2016년 미국 대선 때도 그랬고, 최근 경제 위기 예측 같은 거 보면 전문가 예측이 완전히 빗나가는 경우 정말 많이 봤잖아요. 중요한 결정들이 이렇게 불확실한 예측에 기대고 있다는 거 생각해보면 좀 아찔한 일이죠. 그런데 여기에 내 돈이 걸린다? 그럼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냥 내 생각은 이래 라고 말하는 거랑 내 돈을 직접 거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그 위험이 우리의 편견이나 그냥 희망사항 같은 걸 싹 걸러내고 가장 정확한 진실을 찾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동기가 되는 거죠. 바로 이런 배경에서 등장한 게 바로 예측 시장이라는 겁니다. 어떤 천재적인 전문가 한 명이 아니라 자기 돈을 건 수많은 사람들의 집단지성, 그러니까 이른바 군중의 지혜를 이용해서 미래를 내다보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인 거죠. 예측 시장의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예를 들어 내년 아카데미 작품상은 A 영화가 받는다 같은 미래 사건에 대해서 예 또는 아니요 계약을 주식처럼 사고 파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계약의 가격이 해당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을 퍼센트로 보여주는 실시간 확률이 되는 겁니다. 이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철학은 아주 명료합니다. 돈은 결국 가장 정확한 정보를 향해 움직인다는 거죠. 감정이나 뭐 정치적인 신념이 아니라 아주 냉정한 판단으로 투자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 예측이 틀리면 내 돈을 잃으니까요. 이 과정에서 개인들의 편향은 자연스럽게 서로 상쇄되고 시장 전체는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예측을 내놓게 됩니다. 현재 이 시장은 두 개의 거대 플랫폼, 칼시와 폴리마켓이 이끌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칼시가 미국 정부의 공식 규제를 받는 사실상 유일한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암호화폐 기반의 폴리마켓과는 다르게 달러를 사용하면서 제도권 금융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게 칼시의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칼시가 이런 지위를 그냥 얻은 건 절대 아닙니다. 미국 정부를 상대로 예측 시장의 본질이 뭐고 이게 왜 합법적인지를 증명해야 하는 그야말로 운명을 건 싸움을 벌여야 했거든요. 그 싸움의 시작은 2022년이었어요. 규제 당국인 CFTC가 선거 예측 상품을 불법 도박이라고 딱 규정하면서 금지해버린 겁니다. 하지만 칼시는 여기서 물러서지 않고 이건 위험을 관리하는 금융도구다라면서 소송을 제기했죠. 그리고 2024년 10월 법원이 마침내 선거 예측은 도박이 아니라는 역사적인 판결로 칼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 승인 덕분에 2025년 미국 최초의 합법적인 선거 예측 시장이 열리게 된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국 도박이랑 뭐가 다른 거지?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질문이 예측 시장을 둘러싼 가장 뜨거운 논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이 예측 시장이 인플레이션이나 정치적 변화 같은 현실의 위험에 대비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금융 헤징 도구라고 주장을 해요. 또 편견 없는 데이터를 사회에 제공한다는 순기능도 강조하죠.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경기 침체나 재난 같은 불행한 사건을 통해 돈을 버는 게 과연 윤리적인지, 또 사회적으로 민감한 이슈에 돈을 거는 행위 자체가 위험하지 않냐고 경고하는 겁니다.
이 논쟁에 대해서 칼시의 29살 젊은 CEO 타렉 만수르는 이렇게 딱 잘라 말합니다. 여기는 카지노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미래를 예상하는 사람들 간의 리스크 교환소입니다. 라고요. 그의 말은 예측 시장이 단순한 내기가 아니라 미래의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금융 인프라라는 회사의 비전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근데 칼시의 비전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세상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미래 사건의 가격을 매기고 이걸 거래 가능한 자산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건 실로 세상을 바꾸려는 아주 거대하고 야심찬 계획입니다.
이 비전이 그냥 허황된 꿈이 아니라는 건 숫자가 증명합니다. 2025년 현재 칼시와 폴리마켓 이 두 플랫폼에서 일주일 동안 오가는 거래량이 무려 60억 달러, 우리 돈으로 8조 원이 넘습니다. 이 시장이 이미 얼마나 거대한 금융 생태계가 되었는지 보여주는 정말 압도적인 숫자죠.
그럼 대체 어디까지 거래를 할 수 있는 걸까요? 연준의 금리 인상 같은 묵직한 경제 지표부터 시작해서 아카데미 시상식 결과, 영화 흥행 성적, 심지어는 킴 카다시안의 다음 연애 상대까지. 정말 말 그대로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게 거래 대상이 됩니다. 모든 것의 가격을 매긴다는 개념이 현실이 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윤리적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모든 걸 거래의 대상으로 삼는 게 옳은 일일까요? 예를 들어서 특정 국가 간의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나 테러 공격 가능성처럼 인간의 비극을 예측하고 거기에 돈을 거는 행위에 대해서는 여전히 아주 격렬한 논쟁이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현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뭘까요? 예측 시장의 등장은 단순히 새로운 투자 수단이 하나 생긴 걸 넘어서 우리가 정보를 얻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자체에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전문가나 언론이 만들어내는 이야기와 의견에 의존해서 미래를 판단해왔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의 돈과 판단이 모여서 만들어진 시장 가격, 즉 데이터에 기반한 확률이 새로운 진실의 척도로 떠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미래의 정보 지형도는 아마 이런 모습일지도 몰라요. 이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죠. 미래 정보의 신뢰도에서 시장이 제시하는 확률이 50%를 차지하고 전문가 분석이 30%, 그리고 전통적인 여론조사가 20%의 비중을 차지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신뢰 무게중심이 완전히 이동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요한 사건이 터지고 나서야 분석을 내놓는 뉴스가 항상 한 발 늦는다면 실시간으로 미래를 반영하는 시장의 가격만 지켜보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